기다려. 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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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옳지. 잘했어요. 토리.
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우선 앞에 영상에서 배웠듯이 앉아를 시켜주세요. 그 다음에 간식을 이렇게 가지고 가서 조금씩 밑으로 내려오면서 엎드려. 그러면 계속 이렇게 난리를 필 거예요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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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기다려, 앉아. 엎드려야 하고 이렇게 앉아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엎드려를 가르쳐 주시면 되세요. 앉아, 엎드려. 이 행동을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되세요.
엎드려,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엎드려, 기다려. 토리. 토리야. 엄마 봐. 앉아. 토리. 엎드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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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드려. 옳지. 잘했어요. 토리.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옳지. 기다려. 토리. 기다려. 토리. 기다려. 토리. 토리. 엄마 봐. 토리. 옳지. 돌아. 다시 토리. 돌아. 옳지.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아니야, 아니야. 토리. 엎드려까지. 엎드려, 엎드려. 아니야. 토리. 엎드려.